훈! 하! 오늘은 미국판 vstar 유니버스 까보겠습니다. crown zenith Elite Trainer 박스입니다. 미국판 같은 경우는 crown zenith 팩에서 vstar 유니버스에 들어있는 카드를 뽑을 수가 있습니다. 바로 까보겠습니다. 책이 있네요. Player's Guide입니다. vstar 유니버스에 들어있는 카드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카드 리스트가 쫙 나오네요. 트레이너의 사인이 있는 홀로카드가 있네요. Precious 박스 안에 들어있던 피카츄 promo 카드가 여기에는 팩으로 나옵니다. 자, 카드 박스. 고급진 카드 박스죠. 열어보겠습니다. 박스 안에 오, 주사위가 있네요. 주사위 있고요. 요건 칸막이입니다. 카드 박스 안에 칸막이. 데미지 카운터, 마커, 루카리오 sleeve입니다. Quality 좋죠. 고quality 카드 sleeve. 포켓몬 카드 게임에 쓸 수 있는 쿠폰. 에너지네요. 에너지, 다양한 종류의 에너지 카드 들어있습니다. 요거는 promo 카드입니다. 루카리오 브이스타. 요거는 에스에이알 버전인데요. 영문판은 promo 카드로 나옵니다. 여기 보면 promo라고 적혀 있습니다. 루카리오 브이스타 promo 카드. 요거는 top loader 넣어주겠습니다. 메인 카드 팩입니다. crown zenith. 요 팩 같은 경우 한글판에 vstar 유니버스와 똑같은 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한 팩씩 까보겠습니다. 자시안과 자마젠타가 그려진 crown zenith 팩 한 팩씩 까보겠습니다. 오토꾼 홀로카드, 발토이, 꽝이네요. 영문판은 V카드, V스타 카드가 보장이 아닙니다. 아무것도 안 나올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팩. 덩쿠림보. 이번에도 꽝이네요. 영문판은 빡세군요. 세 번째 팩. 뒤에 큰 거 떴습니다. 이 반짝이는 유알 같은데요. 오리진 디아루가 울트라 레어 떴습니다. 황금카드 영문판. 오, 멋집니다. 대박. 대박 카드 뽑았습니다. 오리진 디아루가 V스타 유알 버전입니다. 영문판 버전. 멋지네요. 대박입니다. 슬리브. 오리진 디아루가 V스타 유알 카드 영문판으로 뽑았습니다. 제가 한글판을 뽑지 못했는데 일판하고 영문판으로 뽑았네요. 사인카드 떴네요. 야청 트레이너 사인 홀로입니다. 아, 이번에도 꽝인 것 같네요. 개구리 밀어 꽝. 에너지네요. 풀에너지 밀어 꽝. 영문판은 뽑기가 굉장히 힘드네요. 목도리 키텔 홀로카드 꽝.
떴습니다. 에이알 떴네요. 에레키블 에이알입니다. 떴습니다. 어우, 리오르 에이알입니다. 한글판에는 가팩에서만 나옵니다. 영문판은 팩에서 바로 뽑을 수 있네요. 리오르 에이알. 마지막 팩입니다. 가제군. 에너지 에스알 떴네요. 격투 에너지. 요렇게 끝이 납니다. 영문판 열 팩을 깠는데 브이스타 카드 한 장 나왔습니다. 근데 대박 카드였습니다. 끝!